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2장 16절에서 23절까지 말씀입니다. 사사기 2장 16절에서 23절까지 말씀. 우리 천천히 한번 길기 때문에 천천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16절부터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사들을 세우사 노략자의 손에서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그들이 그 사사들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을 따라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들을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음이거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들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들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명령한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였는즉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에 남겨둔 이방 민족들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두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수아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자, 우리 계속해서 우리 사사기를 설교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사사기 설교를 드리면서 궁금한 점이 좀 있죠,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사사는 언제부터 나오냐? 이 삼손과 데릴라와 같은 사사가 언제부터 나오냐라는 것입니다. 뭐 정확하게 말한다면 13장부터 나오는데 아직 멀었죠. 이 사사기 전체가 21장인데 첫 사사가 나오는 옷니엘이 3장 7절부터 나옵니다. 그러니까 다음 다음 정도에 나오게 된 거죠.
그러면 그 1장과 2장은 무엇 때문에 쓴 것인가? 이런 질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읽은 본문은 사사가 나타나기 전에 이 시대에 이스라엘이 어떤 지경에 처해 있었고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대해서 어떤 계획을 가지고 있었으며 또 어떻게 이스라엘을 인도할 것인가를 설명해 주기 위해서 쓰여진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오늘 본문의 2장 말씀의 마지막을 우리가 보고 있는데요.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줄 터인데 사사가 어떤 역할을 하고 또 사사가 있을 때와 없을 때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적인 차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전체적인 개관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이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 본론의 이야기가 어떻게 펼쳐질 것인가에 대해서 미리 독자들에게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본문 말씀을 이렇게 보니까 본문 말씀에 어떤 이야기가 쓰여져 있는 것이 아니고 당시의 상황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본문에서 이 두 개의 주제를 가지고 이 본문을 정리하면서 여러분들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 주제는 그 사사에 대한 것이고요. 또 두 번째 주제는 하나님의 진노와 이스라엘의 고통에 대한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은 계속되는 범죄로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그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사를 보내시게 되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보낸 사사는 이스라엘에게 어떤 의미였고 또 사사가 있기 전과 후에 이스라엘의 형편이 어떻게 되었는가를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것입니다. 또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와 고통에 대해서 살펴볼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 대해서 진노하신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그 진노가 정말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고통을 안겨다 주는 것으로 이어진다는 것이 우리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왜 이런 어려움을 이스라엘에게 주는 것일까? 이런 질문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고통에 대한 하나님의 진정한 의도가 무엇인지에 대한 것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이 두 주제가 이 사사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던져지는 그 문제이기도 하지만은 현재 우리들의 삶과도 연결된 주제이기도 하기 때문에 오늘 말씀을 집중해서 잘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 사사에 대한 것입니다. 애굽에서 종노릇 하다가 구출되어서 자유함을 얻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인도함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재 모습은 하나님에 대해서 불순종하는 모습이었어요.
이 본문은 이 불순종의 모습을 사사를 등장시켜서 이게 비교해주고 있거든요. 2장 17절과 19절 말씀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17절 말씀에 그들이 그 사사에게도 순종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다른 신들을 따라가 음행하며 그들에게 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순종하던 그들의 조상들이 행하던 길에서 속히 치우쳐 떠나서 그와 같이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19절 말씀을 보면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들의 조상보다 더욱 타락하여 다른 신을 따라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고 그들의 행위와 패역한 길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우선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16절 말씀 이전에는 아직 사사가 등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사가 등장하기 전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께 순종하지 않았고 다른 신을 섬겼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 지난 설교 시간을 통해서 잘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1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사사를 보내셨다고 해요. 그런데 17절에 보니까 그 사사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순종하지 아니하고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사가 활동하는 그 시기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다른 신을 섬겼다는 것이에요. 19절은 그 사사가 죽은 후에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순종하지 않았고 다른 신을 섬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사를 세우기 전에도 사사가 활동하는 시기에도 돌아가서 사사가 죽은 후에도 이스라엘은 내내 계속해서 언제든지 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고 다른 신을 섬겼다는 것입니다. 왜 이스라엘은 이렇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속을 썩이는 것일까? 그 이유를, 이렇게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그 이유를 우리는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에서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성경의 이스라엘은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 성경에 나오는 순서대로 살펴보면 가장 먼저 창세기 32장에 보면 이삭의 아들 야곱이 하나님의 사람과 함께 씨름을 하면서 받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있는데 그 이름으로 자기 이름을 바꾸면서 시작됩니다. 또 34장에 가면은 야곱의 가족들, 야곱의 무리들, 야곱의 족속들을 통칭하는 그런 표현으로 또 이스라엘이 사용되게 돼요. 더 나아가서 이 출애굽기에 들어가서면 유대 민족들을 이스라엘이라고 통칭해서 그 애굽 사람들이 부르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왕이 세워진 후인 사무엘상 7장에서부터 보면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그 나라의 이름으로 국호로 사용되고, 더 나아가서 이제 누구죠? 더 나아가서 남과 북으로 이스라엘이 갈라지게 될 때 북쪽에 위치한 나라를 북이스라엘이라고 칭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스라엘의 뜻이 어떤 뜻인지 아십니까? 예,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이죠. 그죠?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뜻이 바로 이스라엘의 의미입니다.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으면 하나님보다 나은 사람이 된 것일까? 신을 제압한 어떤 면에서는 울트라 캡숑 같은 그 능력을 가진 그런 인간인가? 아니면 하나님이 진정 야곱에게 패하여서 야곱을 높여주기 위해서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고 이름을 지어준 것일까? 많은 그런 궁금증을 가지게 하는 이름인데, 이 이야기는 잘 아시겠지만은 형 에서를 피해서 자기 외갓집으로 피신해 갔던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너 고향 땅으로 돌아가라라고 지시하면서 시작되는 것이죠. 야곱이 고향으로 돌아오는 중 형 에서를 만나는 것을 두려워해서 얍복강가에 머물게 됩니다. 근데 거기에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분을 만나게 되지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 야곱이 나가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숨을 살려줄 것인가 안 살려줄 것인가에 대해서 묻게 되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이 어떤 면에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에서의 손에서 살려주기로 계획하셨고 작정하셨어요. 이 약속은 벌써 아브라함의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또 아버지 이삭에게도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이었고, 그가 외갓집으로 가기 전에 돌베개를 베고 베델에서 잠을 잘 때에 그의 꿈에 나타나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약속해 주었던 약속이란 것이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하나님을 의심하여서 자기를 살려달라고 또 확신을 달라고 하나님의 사람과 씨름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 야곱을 하나님이 보시고 답답하고 한심하지 않습니까? 내가 두 번이나 세 번이나 그에게 약속을 해주었는데 자기도 그렇게 약속을 하고 다시 돌아올 때는 거기에다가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겠다라고 그렇게 약속했던 사람이 지금에 와서야 진짜입니까? 진짜입니까? 확실합니까? 진짜입니까? 이렇게 계속해서 물으니까 하나님께서 좀 마음이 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야곱을 보시고 답답하고 한심하고 어이가 없어서 한 말씀이 에라이 하나님을 이겨먹은 놈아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이 바로 뭡니까? 이스라엘의 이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라는 이 이름은 그래서 좀 이렇게 좋은 의미가 아니라는 것이죠. 뭐 징그럽고 고집센 놈이고 절대로 말을 듣지 않는 놈이고 끝까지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놈, 하나님마저 이겨먹은 놈이라는 뜻이 바로 이스라엘의 이름이란 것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은 불순종의 아이콘과 같은 것입니다. 야곱이 하나님 앞에서 고집센 사람이었던 것처럼 그들의 자손 역시 조상인 야곱을 닮아서 하나님을 믿으나 불순종하는 민족이 되었기에 그 민족의 이름을 이스라엘이라고 통칭하여 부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스라엘 민족만 그렇게 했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죠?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면은 그때는 좋다고 하나님 앞에 나갔다가도 그 일이 해결되고 나면 언제 그러냐듯이 세상을 의지하고 또 자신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눈과 귀를 다 닫아버리는 우리들도 어떤 면에서는 이스라엘과 같은 불순종의 아이콘이 아니겠어요? 그래도 이스라엘 민족은 돈도 많이 벌고 또 머리도 좋은 사람이 많잖아요 라고 하면서 특히 한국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이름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이름은 하나님께서 보실 때에는 불순종의 뜻을 가진 이름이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축복의 이름이 되는 것은 이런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계속해서 이들의 삶을 간섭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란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이 하나님의 택하신 민족의 이름이 된 것이지, 하나님을 배제하고 하나님을 저버리고 고집만 부리다 보면 산전수전 다 겪는 괴로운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이스라엘의 이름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지리도 말을 듣지 아니하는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사사를 보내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사를 이해하려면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이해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목적은요, 애굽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이 출애굽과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 그것은 바로 방법과 수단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이런 사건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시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하나님이 어떻게 자신들을 이끌어 주시는 그런 위대한 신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도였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할 수 없으나 하나님은 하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혼자 애굽에서 빠져나올 수 없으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 이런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요 계획이었다는 것이에요. 사사시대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죠. 가나안 족속들이 쳐들어오면 가나안을 멸절시키면 끝입니다. 기왕에 사사를 뽑았으면 단지 이방의 압제에서 풀어주는 정도가 아니라 그 사사를 통해서 가나안 전체를 절멸시켜버리면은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고 모든 문제 요소가 완전히 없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기는 것은 이스라엘이 바알과 아스타롯이 하나님보다 능력 있게 보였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마음을 얻으려면 바알과 아스타롯을 섬기는 것보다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더 좋다는 것을 그들에게 보여주어야만 한다는 것이에요.
지금 하나님은 그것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알리기 위해 세우시는 존재가 사사이고, 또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통해서 자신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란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과 더 나아가 온 세상에 보이시길 원하셨다는 것이에요. 이 사사라는 그런 단어는 한문으로는 선비사자에 스승사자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번역에 보면은 이것을 판관이라고 해요. 판관. 그래서 판관기라고 사사기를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또 영어에서도 마찬가지로 저지라고 이렇게 쓰고 있죠. 또 히브리어로는 판단하다, 재판하다, 다스리다, 심판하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사라는 이 명사는 판단자, 재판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재판하시는 도구가 바로 사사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통해서 자신들의 하나님의 계획을 보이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시길 원하셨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불리니까 마치 이 사사들이 하나님의 재판관에 임명될 만한 능력 있고 실력 있고 재주가 있고 타고난 인재일 줄 우리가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사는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판단 도구이요 수단뿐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 주위에 있는 판사들을 보면요, 우리가 똑같은 사람이 아니겠어요, 그죠? 그들도 요즘 보면은 실수도 많이 하고 나쁜 짓도 많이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믿지 못할 그런 재판관들, 판사들을 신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 사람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법을 신뢰하기 때문이겠죠. 따라서 사사는 특정 인물이나 특정 직분을 의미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사사로 선정된 사람은 우리가 계속해서 알아보겠지만 절대로 잘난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이에요. 사사기에서 이스라엘에서 사사로 활동한 인물이 12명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말은 이스라엘의 숨은 인재가 많이 있다라는 의미가 절대 아니라는 것이죠. 사사가 12명이 등장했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사사를 12번이나 세우셔야 했다라는 것이에요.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12번이나 판단을 받아야만 했다는 것이고, 다른 말로 말하면 이스라엘이 12번이나 하나님을 믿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는 겁니다. 이 두 번째로 이게 하나님의 진노와 고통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보면 그들은 부정부패가 가득하여서 어느 곳도 선한 것이 없는 그런 사회에 살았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하셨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삶 가운데에서 자신의 목표를 정하시고 그 목표를 향해서 그들을 계속해서 움직여 나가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사사기를 시작하면서 계속 강조했지만 하나님께서는 택한 백성들을 그냥 세월 흘러가듯이 놔두는 분이 아니시고 하나님의 계획으로 인해서 그들을 이끄시고 이런 하나님의 계획은 어떠한 경우에도 변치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었습니다. 이 관점에서 하나님의 진노와 이스라엘의 고통의 삶을 풀어간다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고통을 허락하신 이유에 대해서 이해하기가 쉬우실 것입니다. 먼저 당시 이스라엘이 처한 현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은 하나님께로 점점 멀어지면서 계속해서 고통을 당하게 되는데 이 고통은 하나님을 저버린 사람들에 대한 하나님의 저주와 징계라기보다는 지난주 말씀드렸듯이 하나님과 멀어지면 당연히 닥치게 될 어려움이었다는 것이에요. 단지 하나님께서는 그런 이스라엘을 어려움에서 단번에 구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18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사사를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셨고 그 사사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켜셨음이거늘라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그들에게 보내실 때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었기 때문이라고 18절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이런 어려움을 당하는 것은 어떤 면에서는 하나님과 멀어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공기가 없으면 숨을 쉬기 힘들듯이 난로 앞에서 점점 난로가 멀어지면 점점 우리가 추위를 더 많이 느끼는 것처럼 그들이 당연히 겪어야 할 어려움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당장 그 위기에서 그들을 뽑아내어서 안전한 곳으로 단번에 그들을 옮겨놓지 않으셨다. 즉 난로를 그들 곁으로 가까이 오게 하시듯이 사사를 그들에게 보내셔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원하셨던 삶의 태도들을 그들이 스스로 배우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유대인들의 격언에 보면은 이런 말이 있죠. 자녀에게 물고기 한 마리를 잡아주면 하루를 살고 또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주면 어떻게 해요? 평생 동안 먹을 수 있는 그런 길을 열어주는 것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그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가르쳐 주기를 원했더라는 것이에요. 이런 하나님의 교육 방법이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당하는 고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후반절에 있는 21절과 23절까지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도 여호수아가 죽을 때 남겨둔 이방 민족을 다시는 그들 앞에서 하나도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그들의 조상을 지킨 것 같이 조상들이 지킨 것 같이 나 여호와의 도를 지켜 행하나 아니하나 그들을 시험하려 함이라.
여호와께서 그 이방 민족들을 머물러 주사 그들을 속히 쫓아내지 아니하셨으며 여호와의 손에 넘겨 주지 아니하셨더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시대에 가나안 정복 전쟁을 통해서 가나안 전체를 물리치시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남겨놓으신 이유는 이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는 도구로 사용하시기 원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잘 믿고 순종하는지 그렇지 않는지를 그들을 통해서 지켜보시겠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사사를 보내셔서 모든 어려움을 해결해 주시는 당근과 또 하나님을 저버릴 때 이방 민족들의 공격에 속수무책으로 당하게 하시는 채찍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교육시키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사람들은 어려우면 잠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곧 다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인간의 실상이고 또 우리들의 얄팍한 자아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까지 이렇게 살 거냐라고 우리들에게 물어보시고 또 고통과 어려움을 허락하셔서 우리들 스스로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 정답임을 깨닫게 하시는 것이에요. 이렇게 볼 때 그리스도인들이 겪는 고통과 어려움은 하나님께서 그만큼 우리들의 삶에 간섭하고 계시다는 의미이고 또 그 고통과 어려움 끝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응답이 있음을 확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까 우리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들의 불순종을 통해서도 결코 바꿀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결국 이 겉으로 볼 때에는 사사시대가 불법과 부정이 넘쳐나는 시대처럼 보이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지 않는 시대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불법과 부정의 시대, 하나님의 백성들이 매번 패하고 고생하는 시기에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계획을 통해 택한 백성들을 이끌고 계셨다는 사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신들의 삶 속에서 겪을 수 있는 모든 어려움과 고통은 하나님이 쓰시는 교육수단이라는 것을 우리는 교육수단으로 우리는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면요. 오늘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의 주제에 대해서 살펴보았어요. 사사와 이스라엘이 받는 고통에 대한 것입니다. 사사는 특정 인물이나 특정 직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전달하기 위해 사용하신 도구라는 것이고요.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려움을 주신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게 하시는 교육 방법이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사사라는 당근과 고통과 어려움이라는 채찍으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이 고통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고통으로 멸망시키지 않기 때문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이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그 사랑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들의 미래를 위해서 회초리를 들 수밖에 없는 아버지의 마음으로 또 상대방을 더 좋은 모습으로 변화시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이 변화와 수정을 요구하게 되는 연인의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계에 도달시키기 위해서 인간을 독려하는 유익한 과정으로 고통을 다스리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구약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에 간섭하셨듯이 오늘날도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많은 상황과 사건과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간섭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고통이나 어려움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다고 오늘 읽은 본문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려움을 당했을 때 하나님이 진정으로 살아계시느냐라고 불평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고통과 어려움을 통해서 우리에게 무언가를 외치고 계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C.S. 루이스가 쓴 고통의 문제라는 책에서 그런 이렇게 고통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즐거울 때는 속삭이며 우리의 양심에 소근대시지만 우리가 고통을 당할 때에는 소리치신다. 우리에게 주어진 고통은 귀먹은 세계를 깨우시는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하나님께서 자신만을 신뢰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웃 나라와 가나안 족속들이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것을 허락한 것처럼 오늘날도 하나님은 고통을 사용하셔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끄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들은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간섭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구체적으로 느껴야 합니다. 평안한 가운데서는 우리들의 귓가에 속삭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고, 고통 가운데 있을 때에는 우리에게 소리치시는 하나님의 함성을 들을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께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게 해달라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예배해야 합니다. 이렇게 이번 한 주간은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속에 간섭하시는 은혜를 우리가 잘 깨달을 수 있게 하나님의 음성에 민감하게 또 다가갈 수 있게, 그리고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이끌어가고 계시다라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복종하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